용사는 게임 중.
본 영상은 드래곤퀘스트10 오프라인의 스토리를 포함하고 있기에 시청자분에게 스포가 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용사입니다. 가방도 확장했고 이제 지난번에 부탁받은 일을 처리해볼까요? 혼자 살고 있는 소먀라는 소녀가 어떤지 좀 봐달라는 의뢰였죠. 여기 할아버지 계신데요. 아! 자네 여행자구만. 한 가지 부탁을 들어주지 않겠나? 이 마을 북쪽은 거주구역이 되어 있지. 구석에 있는 집에 소먀라는 여자애가 홀로 살고 있네. 어? 할아버지도 소먀를? 양친에게 버림을 받은 것 같아. 친구도 없고 항상 외로운 것 같아서 보고 있자니 괴로워서 말이야. 괜찮다면 집을 방문해서 소먀에게 여행담이라도 들려줄 수는 없을까? 분명 기뻐할 거네. 마을 사람들이 소먀를 다 신경을 써주네요. 특유의 정이 있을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할아버지도 혼자 계신데 지금 소먀를 걱정하시잖아요. 자, 여기가 소먀의 집.
あったかさはこれくらいでいいよね。あなたは誰？私はソーミャ。何かご用なの？ここには私しかいないよ。大人の人もいないから。私の家族はもう、あの子しかいないもの。私、これから出かけるの。だから出てって。そうだ。あなたが一人前の証を持ってるくらいしっかりした人なら、町長さんのところへ行くといいよ。なんだか強い人を探してたみたい。町長さんの家は町の北東にある教会の向かって左側の家がそうなの。
소먀가 말한 그 애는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우선 촌장님에게 가보죠. 자, 그 전에 집을 한번 뒤져봐야겠죠? 책장에 더캐츠 애장판이라는 레시피북이 있어요. 자, 더캐츠 코인의 레시피 익혔고요. 사슬 머리띠.
자, 소먀는 아까 했던 얘기 그냥 똑같이 하네요. 마을을 조금씩 둘러보면서 촌장님 댁으로 향할게요. 자, 바로 옆집은 식당인가요? 주부란 게 편하게 보일 테지. 하지만 매일 요리 메뉴를 생각하는 것도 제법 힘들다고. 아, 여긴 요리 말고 반찬도 파는 가게려나요? 그래서 여기 같은 가게라도 이용하지 않으면 할 수 없다는 말이지. 자, 뭐 파는지 한번 보죠. 자, 케이크 팔고 쿠키 팔고 스태미너 라이스랑 이거 스프도 팔고 있네요. 아, 근데 가격은 장난 없습니다. 저 다음에 또 올게요. 자, 너무 비싸서 안 사고 나왔어요. 자, 추억의 방울. 키 엠블렘이란 걸 받으러 왔지만 어떻게 하면 되는지 모르겠다고. 자, 저희도 몰라요. 우선은 이 마을 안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을 만나러 가면 되려나. 그러고 보니 촌장님 집은 북동쪽에 교회의 왼편에 있는 집이라고 들었던 것 같아. 역시 가야 할 곳은 촌장님이 계신 곳이고 키 엠블렘은 우리가 먼저 가져가야 합니다. 자, 여기는 여관. 자, 옆에 약초도 있고요. 마법의 작은 병. 자, 아무것도 없고 여기는 3인 1실. 초천도사 그 무예. 낯선 땅을 수행으로 방문한 초천도사는 종자를 데리고 어떤 고갯길을 가고 있었다. 그리고 커다란 바위가 길을 막고 있음을 봤다. 그러나 초천도사는 옆을 걷는 종자에게 아무렇지도 않게 단언했다. 내가 가는 길은 내 손으로 여는 것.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초천도사는 주먹을 휘둘러 길을 막고 있는 바위를 흔적도 없이 날려 없애버리고 말았다고 한다. 와, 대단한데요, 이분? 야, 이건 무투가의 정권 찌르기였을까요? 별다른 건 없네요. 자, 그나저나 후우라는 바다 가까이에 있는 마을이라서 이것저것 신기한가 봐요. 바람 냄새도 숲과는 다르다고 합니다.
아, 여기는 아스톨티아를 걷는 법 웨나 제도편. 파란 하늘과 아름다운 바다, 하얀 모래 언덕에 둘러싸인 섬들로 이루어진 웨나 제도는 기후도 혜택받은 아름다운 자연의 보고다. 특히 베리나드 성으로부터 먼 북동쪽 몇 개나 숲을 지난 너머에 있는 케라쿠나 원생림의 청렴의 대폭포는 아는 사람만 아는 명승지다. 아, 언젠간 우리도 가볼 수 있겠죠? 구름에 닿을 만큼 커다란 바위산의 정상에서 단숨에 흘러내리는 여러 줄기의 폭포. 그 박력과 우아한 미는 일견 가치가 있다. 외디들은 그 폭포에 물의 신의 힘이 머문다고 믿고 있어 지금도 멀리서부터 순례로 찾는 자가 있다고 한다. 이곳 물의 민족 외디들에게는 진짜 신성한 장소네요. 교회까지 왔습니다. 자, 왼편에 있는 집이라고 했죠? 이 집이겠죠? 근데 잠시만요. 18골드. 약초. 어? 여기가 촌장님의 집 맞나요? 너무 단촐한데? 우리 집엔 킬이라는 딸애가 있지만 시집을 가버렸어요. 그게 쓸쓸한 거겠죠? 집사람은 소먀라고 하는 기댈 곳 없는 애를 귀여워하고 있어요. 아! 이분이 촌장님이시네요. 난 보렌, 이 주레트의 촌장이야. 지금 이 마을은 주변을 서성거리는 고양이 마물들 때문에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지. 그 대책을 강구하는데 바쁜 애만 뭔가 용무라도 있나? 호, 소먀에게서 내가 사람을 찾고 있다는 걸 들은 거구만. 과연 자넨 상당히 강한 것 같군. 그리고 어엿한 한 사람의 증표도 가지고 있으니 신용할 수 있겠지.
실은 해줬으면 하는 일이 있어서 말이야. 마을 사람에게 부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곤란해하고 있던 참이네. 우선 자네 이름을 들어주지. 토로군이라 하는 건가? 그럼 토로군, 내 부탁을 들어주지 않겠나? 옆 섬에 있는 지혜가 잠든 유적에 어떤 인물이 안전하게 갈 수 있게 해줬으면 해. 해주지 않겠나? 자, 누구죠? 자, 무튼 오케이. 오, 해주는 건가?
そのある人物というのは、私のところに来ている客人だ。おお、キンナー殿、この方が引き受けると言ってくれましたぞ。こちらはベリナード城から参られたキンナー殿だ。遺跡の調査員をしておられる。
どうも、ベリナード王立調査団のキンナーと申します。お忙しいところすみませんが、私は急いで知恵の眠る遺跡へ行かねばなりません。説明しましょう。知恵の眠る遺跡には我々ウェディにとって大切なものが収められています。ですが、ああ、なんということでしょう。その大切なものに異常の兆候が見られました。もしそれが深刻な異常だったなら、我々の未来が閉ざされる恐れがあるのです。そこでこの私の出番なわけですが、その遺跡の周りにはたくさんの魔物がいて、近づくこともままならないのですよ。
そこで君にはキンナー調査員に同行して遺跡へ行ってもらいたい。それにふさわしいだけの礼は約束しよう。
あなたが守るのは私でなく未来なのです。何卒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よ。
킨나가 임시로 파티에 합류했습니다.
遺跡があるラーディス王島へは、町の南から出てミューズ海岸に行き、そこのカヌー乗り場からカヌーに乗っていけばいい。頼んだぞ。
뮤즈 해안 쪽으로 가서 카누를 타라고 하네요. 자, 교회도 한번 들러볼게요. 여기에 보물상자 있거든요. 코튼초, 수련복도 있고요.
자, 저 앞에 할아버지 계시죠? 요즘 들어 요통이 심하다네. 고양이 마물의 저주는 아닌가 하고 난 의심하고 있네만. 자, 확실히 지금 사건들이 자, 어떻게 이어질진 모르겠지만 고양이랑도 분명 연관이 있긴 한 것 같아요. 어디서부터 여행을 해온 거냐고 묻는 할머니. 호, 이거 상당히 먼 곳에서 오셨구만 그래. 자, 고양이 마물에게 습격당하거나 하지 않았어? 라고 묻는데요. 자, 그건 아니니까. 정말이야? 지금 마을 주변을 고양이 마물이 먹이를 찾아서 서성거리고 있다고 모두 이야기하고 있어. 오, 여기에 작은 메달. 어? 테토미는 촌장님 거처에 성에서 재밌는 손님이 와 있다는 걸 알고 있네요. 하지만 집에서 나가면 안 된대. 고양이에게 긁힌 상처라면 이젠 아무렇지도 않은데. 그나저나 테토미가 말한 재밌는 손님이 지금 같이 있는 킨나죠. 그럼 바로 남쪽의 출구를 통해서 뮤즈 해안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변은 웨나제도라고 불리고 있어. 여러 섬이 모여서 하나의 대륙처럼 돼 있거든. 각각의 섬에는 우리들 웨디가 많이 살고 있지. 섬과 섬의 이동에는 카누를 사용해. 그 외에는 이제 핑크색 말풍선이 되어 있는 사람들에겐 적극적으로 말을 걸어보라고 하네요. 뮤즈 해안으로 나왔습니다. 남쪽 끝에 루라스톤 보이죠? 재규어 메이지 처치할 때 저쪽에 루라스톤을 찍고 왔다면 그냥 루라로 가면 되고요. 자, 우선 그 앞까지 가도록 할게요. 가방 확장도 되었으니까 해변에서 이것저것 채취물도 챙겨주시고요. 카누 선착장까지 왔습니다. 자, 루라스톤 찍어주시고요.
ラーディス王島行きのカヌー乗り場はここですぜ、お客さん。おいらは渡し森のバルークってもんです。このカヌーに乗っていきますかい？
당연히 타서 가야죠.
それじゃあ早速行きますよ。ほれ、さっさと乗って乗って。いやいや、何ですかい、あの娘っ子は。
어? 저 애는 소먀 아닌가요?
まったく、小さな娘っ子がこんなとこに一人で来ちゃ危ねえってのに。うわっ、しまった、やっちまいました。オールのやつがポキリと言っちまった。
헐, 노가 왜 갑자기 부러졌죠? 진짜 망이네.
すんませんね、お客さん。一旦戻って直しますんで、待っておくんなさい。お客さん、ちっと時間かかりそうなんで、よかったらさっきの娘っ子の様子でも見てきちゃくれませんかい。何をしに来たんだか知んねえが、あの娘っ子に町へ帰るように、それとなく言ってきておくんなさい。
확실히 웨디들은 다른 웨디에게 관심도 있고요. 걱정도 해주는 정이 많은 민족인 것 같아요.
何もないよ。ここには何もないんだから。
자, 너무 당황한 게 더 수상한데요.
今のは何でもないよ。そうだよ、気のせいだよ。お願い、この子のことは誰にも言わないで。町の人たちは猫が嫌いなの。もし知られたらこの子はきっとひどいことされちゃう。ごめんね、お腹空いてるんだよね。
慌てないで。ゆっくりだよ。
소먀가 집에서 따뜻함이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했던 건 이 고양이에게 줄 우유를 만드느라 그랬던 거네요.
この子は町の港に流れ着いてて、誰にも気づかれずにいたのを私が最初に見つけたの。と、この子もパパとママに捨てられたんだ。私と同じ。だから私が育てることに決めたの。だからお願いだよ。この子のことは内緒にして。
아, 소먀의 간절한 부탁인데요.
いつまでもここに置いとくわけにいかないのは分かってるけど、でも。お願い。
아, 조금 난감하긴 하네요. 자, 후라도 소먀라는 애가 걱정이 되나봐요. 자, 이젠 다 고쳤으려나요? 아, 노를 고쳤네요. 저 여자애는 어땠습니까? 마을에 돌아가라고 말했나요? 여기선 거짓말을 할게요. 그렇다고 하죠. 그러면 됐다고 하고요. 자, 이번에야말로 라디스 왕도로 갑니다. 라디스 왕도에 진짜로 도착. 자, 앞에 표지판이 있는데요. 자, 위쪽으로 가야 지혜가 잠든 유적. 지도를 보니까 이제 오른편에 목적지가 보이네요. 저기까지 이제 쭉 가면 돼요. 자, 가다 보면 강해 보이는 녀석들도 있죠.
よーし、頑張るね。
다슈람. 저는 주인공 토로가 지금 super high tension 상태라서 그냥 덤벼봤습니다.
와, 빅뱅으로 거의 540에 가까운 데미지를 입혔는데도 자, 이름이 노란색밖에 안 됐어요. 어찌저찌 더 싸워서 이겼네요. 아, 경험치 759. 역시 강한 상대가 맞긴 하네요. 지혜가 잠든 유적 앞까지 왔어요. 루라스톤 찍고
あなたのおかげで猫の魔物に邪魔されることもなくここまで来れました。さて、この辺りには何か異常な様子は見当たらないでしょうか。うん、遺跡そのものには異常はなさそうに見えますね。やはり波紋の音叉に何かがあったと見るのが正しいようです。
파문의 소리 굽쇠요?
説明しましょう。この遺跡の奥には波紋の音叉と呼ばれる大切なものが収められているのです。ベリナードの女王ディオーレ様が歌う恵みの歌のことはご存知ですか？女王様の恵みの歌によって水は清められ、この海のすべての生きとし生けるものに守りの加護が与えられるのです。そして波紋の音叉はその恵みの歌を諸島全体へと伝えるという重大な役目を果たしているのですよ。恵みの歌の恩恵がなくなればウェナ諸島に何が起こるか。こうしてはいられません。すぐに奥へと向かいましょう。
과연 유적 안에 있는 소리 굽쇠에 무슨 일이 있을지. 이번 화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